네, 그러면 저희, 어, 이천이십이 년 사 회 장한 여성상 시상, 어, 시상에 대한 기자회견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모두 먼 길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정말 애 많이 쓰셨고 오시느라고 우리 김동렬 사장님께서도 트래픽이 굉장히 심하다고 그러고 우리 특히 총무님 새크라멘토에서 오시느라고 애 많이 쓰셨어요. 여덟 시 오십 분 출발해서 <laughs> 지금 오셨으니 사십오 분 출발해서 음, 나한테 전화가 예.
사십오 분. 음.
그, 그리고 지금 우리 박미정 고문님께서 이거 준비해온 여기 보시면은요, 어, 저희 취지하고 목적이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양성평등 사회 구현하는데 우리 여성들의 권익 증진하고 그 시-, 지역사회 도와주기 발전을 위해서 우리 여성들이 많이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도 별로, 어, 조용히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 이런 단체에 소속돼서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니까 그런, 어, 저희 정말 모르시는 분들도, 어, 굉장히 좋은 예전에 천구백육십 년대 오셔가지고 아니면 오십 년대 초에 오셔서, 어, 우리 한인 사회를 위해서 많은 일을 하셨지만 별로 이렇게 나타나지 않으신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정말 장한 여성상을 드리고 싶은데 한 분 뽑는 것은 아유 너무 좀 적은 것 같아요. 다른 많이 훌륭하신 분들이 많아서 그래도 한 분 저희가 이 년, 에브리 이 년마다 한 번씩 하거든요. 그래서, 어, 그동안에, 어, 이천십팔 년에 한 번 하고 이십 년 하고 이십일 년, 십팔 년, 뭐, 그때 코로나 때문에 사 년 동안 못했어요. 그래서 올해는 이십이 년, 아직도 물론 코로나 중이지만 그래도 많이 나아졌으니까 올해는 그래서 이제 사 회가 됩니다. 어, 그 거기 대상은 가족이나 그 이웃에게 사랑을 실천하시는 분들, 그리고 여성 권익 신장을 위해서 많이 이-, 일하신 분들, 그리고 또 미 주류사회에서 우리 한국 알리는데 많이 이바지하신 분들, 그리고 제출 서류는 저희 여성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음, 폼이 하나 있어요. 신청서 있고 그다음에 추천서는 한 부만, 어, 아시는 분 추천해 주시는 분이 한 분만 한 부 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신청 마감을 사월 삼십일까지로 정했어요. 그래서, 어, 신청 방법 우-, 우편이나 이메일이 되는데 저희 항상 담당자는, 어, 수석부회장님이 여지까지 담당을 하셨대요. 그래서 저 연락처는 우리 수석부 최숙경 수석부회장님이고 주소하고 이메일이 다 거기 이 밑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는 대로 수석부회장님이 받으시면 저희에게 얼른 포워드 시켜주시면 저희가 어, 심사를 심사 우리 심사위원들 임원님들이 보시고 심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뽑아갖고 마지막 올라오는 것은 또 마지막 심사로 해서 어, 언론에다가 알려드리면은 한 오월, 저거 늦어도 삼 일, 삼 일이나 오월까지는 발표를 해주시면 신문에 발표해 주시면은 어, 오월 십이일 날 총영사, 총영사님께서 총영사관에서 열한 시에 시상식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어, 날짜는 뭐 너, 여유가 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기사에 우리가 십팔 년 장한 여성상에 어, 그 김옥년 그 이스트베이 그 회장님이 하고 김정, 김자, 정자, 옥자, 어, 스파탄에 계시는 분이 타셨거든요.
네. 회장님하고, 어.
그때 네, 두 분, 두 분이셨었습니다.
아, 두 분이? 예.
그때는 왜 두 분이었냐면 저희가 그전에는 장한 어머니상, 장한 여성상 이래가지고 경년제로 해가지고 이제 그, 그때는 장한 어머니상을 없앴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예, 그 합하느라고 두 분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그때 일 회, 이 회 수상자들 좀 알 수 있을까요?
일 회는 강영애
그러니까 일회, 이회.
어, 어, 오케이.
씨,
강영애.
음.
그다음에 이 회는 최현술, 아, 일 회가 신혜선 선생님.
아, 일 회 신혜선,
아, 일회 신혜선.
네, 신혜 선생님 받으셨고요.
예.
그리고 이 회가, 어, 강영애 씨,
이 회도 강, 강영애. 강영애. 왜냐면 강영애 씨는 장한 여성상이 아니고
여성상이에요.
어머니상.
어머니상.
아.
아, 왜냐면 인터넷에 찾아도 이건 안 나오더라고요.
안 나오죠?
예.
예, 그때 그게 안 돼가지고.
예, 예.
아.
그래서 정확하게 해가지고 저희가 다시 말씀을 드리겠는데.
우리 거기에다가 보내주면
이번에 그 광고 얘기를 해주세요.
네, 저희가 지면상의 광고는 두 번을 내보내려고 그래요.
우리도 기자단 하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십오 일 날 화요일 날 하고 사월 오일 화요일 날 드리면 수요일이나 목요일 날 지면으로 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늘 제가 기사 좀 내주시면 하고 사월 말일 날 저희가 이제 이 시-, 그 추천서 받는 게 마지막 날이거든요. 그래서 그 스케줄은 어, 아까 저희 사장님이 다시 말씀을 하시든지 아니면 이렇게 해서
아니면 총무가 조금 더 협의해서 이따가 서로 저기 해가지고 좀 보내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수상은 이 올해는 한 분이시고요.
하나 더 달라 그래가지고 다시 쓰세요.
어, 올해는 한 분만 하기로 일단은 결정을 했습니다.
회장님한테 이거 달라 그래가지고. 어. 주셨잖아, 그거.
그래.
그런데 실은 뭐 우리 김성률 대표님은 잘 아시지만 추천서를 좀 우리 좀 많이 좀 받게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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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왜냐하면 저희가 여러 분을 드리려 하더라도 딱 두 분만 추천서가 올라온다 그러면 좀 그렇거든요.
이 지금, 예, 글쎄, 음, 음.
저희 준비위원장이 최숙경 수석부회장님이거든요. 그래서 최숙경 수석부회장님께서 이제 다 들어오면은 심사위원장까지 맡아주셔야 되겠지.
음,
아니, 그거는 우리가 합의가 되니까,
아니, 정할
따로 한다고?
네, 네. 해서 저희가 모시는 분들이 어떤 어떤 분들인지를 거쳐서 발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빨리
그래서 요거는
네, 네.
알려주고.
제, 대충대로 뭐 이번 주 안으로 회장님이, 예, 왜냐면 심사위원장이
네, 네, 네. 섭외를 해야 되는 거니까, 공정하신 분으로.
예, 그래서
예, 예.
아, 그러면 여기 있는 분들이 이제 심사하는 게 아니라 다른 외부에서 와서 심사를
심사위원은 코인 멤버에서
그쵸.
하나요?
저희가 심사를 하는 거는
음.
그동안에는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그 우리 준비위원장님이 어쨌든 심사위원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이
그치, 그동안 여기서
고문단에서 한 분, 지역구.
지역사에서, 어, 지역사회에서 이제 그래도 공정하다고 이름 있으신 분 한 분, 그다음에 고문단에서 한 분, 그다음에 우리 임원 중에서 한 분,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음, 그거는 뭐 하여튼 이렇게 이 이렇게 동포사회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동포사회에서 납득할 수 있는 사람을 해야 이 상, 이 상이 더 가치가 있다 이거지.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구성을 항상 심사위원을 그렇게 구성을 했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우리가 정해가지고 임원회에서 오늘 뭐 정해서 저희
네, 네, 네,
음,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결정을 할게요.
음.
그러면 저기 질문이 있는데요. 이렇게 장한 여성상을 선정을 하셔서 수상자들이 나오셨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현재까지 무슨 효과라든지 아니면 여성상을 선정만 하고 그 이후에 그분들의 어떤 활동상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뒤처리가 있었는지 좀 궁금합니다.
그, 저도 그 생각을 하고.
어, 그거는 제가 답변을 해드릴게요. 일단 그동안에 그 수상을 하셨었던 분들이 실은 코윈하고 굉장히 좀 밀접한 관계를 가지셨던 분들이었어요. 그래서 밀접하다는 게 이제 우리가 코윈 회원들이 추천을 해서 하셨으니까, 그리고 그런 후에는 그 다음에 저희 멤버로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활동들을 하시고, 예를 들면 이제 최연슬 박사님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지역사회에서도 많이 일도 하시지만 저희 멤버시기도 하고, 뭐 저희하고 같이 세미나도 좀 많이 하셨고요. 그다음에 김홍면 회장님께서는 뭐 다 지역사회에서 하시는 거 아시고, 그다음에 김정옥이 그분은 이제 스탁턴에 계시니까 스탁턴 쪽에서 활동을 좀 많이 하고 계세요.
어, 그분 같은 경우는 남편분까지 그 후에 그 지역사회 활동에 관심이 없으셨던 분인데 저희한테 연락을 해오셔가지고 어, 지역사회 활, 그 하는 일에 도네이션도 좀 하시고 동참하시는 기회가 마련이 됐었거든요.
네. 음. 말씀하세요. 음.
그래서 그런 걸로도 저희는 좋은 기회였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참 이게 저기 상을 받으시는 분은 무슨 상금 같은 것도 있나요?
그 전에 조금 있었습니다. 네.
아, 지금은 이번에는 어떻게 해요?
예, 아직 그거는 지금
어, 저희,
아,
저희가 상의 중요성을 그러니까
예.
아, <laughs>
이렇게 아주 소,
어. 그래서 이제
아니,
아주 작은 성의 표시였기 때문에 네.
상패하고 저 그거는 저희가 오-
아니 사, 상금을 꼭 줘야 돼요.
그 전에 첫 회에는 상금이 좀 컸었습니다.
어, 예, 예, 예,
그래 천불
네,
예.
나갔더라고요.
천불이었습니다.
예, 하여튼 뭐
네, 전에
네, 그래서 이번에도 저희가
천불이건 오백불이건
<clears throat>
네, 상금은
상금을,
상패하고
조금은 있을 걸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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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금을 줘야 된다 이거지.
재미가 없어.
그때는 우리가 fundraising을 좀 많이 했어요.
음,
첫 회라
아, 네,
음.
그거에 그 행사를 좀 크게 하면서 했는데 그거부터는 그거에 대한 fundraising을 안 하고 그냥 그것만 했기 때문에 펀드가 자꾸
네, 그렇죠. 네.
줄어들어서 이제
아니,
줄어들어서
우리가
그래도, 그래,
거든.
네, 네, 네.
그래도 예,
작은
그래도 뭘
저희가
정성만 드렸어요.
줘야 돼.
네,
네,
음,
그렇지만 이번에도 분명히 없진 않습니다.
결정할게요.
네.
오늘 저희가 원래가 있으니까 오늘 결정 행사 알려드릴게요.
예, 예, 예.
그것도.
한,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추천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제가, 제가 추천하는 분이 그냥 예를 들자면 그 뭐 어느 그 시의원이든지 해서 어, 이, 이분이 한국 분으로서 너무 훌륭합니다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그분은 모르세요. 예를 들자면 그러면은 심사하시는 분들이 어 이분 너무 괜찮다라고 상을 주시잖아요. 선정이 되는데 그분은 그것도 모르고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아니요, 모르는 그럴 수가
본인이 모르는 추천은
아, 그러니까 그거 여쭤보는 거예요.
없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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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그거는 어, 우선은
그건, 그건 안 되지.
예,
그거는
그건 안 되지.
예,
안 되고
그분이 했는데 만약에 우리가 당 그분을 뽑아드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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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상자로 선정을 했는데 그분이 거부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에도 이렇게 추천하고 싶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분에 대한 그렇죠.
그러니까는 추천자도 반드시 알고 오케이를 한 다음에
알고 결정.
그렇죠.
해야 되겠.
그리고
예.
예, 예.
그분의 활약상을 다 받아야 돼.
그거를 어, 받아야 되니까.
예. 왜냐하면 여기 추천을 많이 해주세요 했을 때 그런 내용이 없으니까 저희 같은
음.
그래서
경우는 그냥 좋은 사람 추천할 수 있으니까.
네, 좋은 분이 있으면 그분한테 연락해서 그분에 대한
예, 예.
그거를 어, 아까 신청서 드렸는데
했던 것들 좀 받으셔서 첨부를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추천서는 추천하시는 분이 쓰시지만
네. 예.
신청서는
신청서는 또 그분에 대한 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신청서가 예, 온라인으로 좀 주세요.
신청서가 저희가 신청서가 있어요.
네.
어, 드렸어.
어, 신청서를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꼭
드렸는데
주면
제가 추천해서 신청하는 것처럼 느껴져서
근데 누군가 그 신청할 때
아, 아니, 아니야. 그것도 그걸
그거는 본인 거라는 거죠.
예,
본인
써주시지만 이제 추천서
예.
그분이 직접 쓰고 우리는 가끔 가다가 신청서에 누가 만약에 우리 회원 중에서 누가 추- 추천했다고 적으면 그것도 하나의
요거에 대해서
그거는 네.
뭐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추천서에 그러니까 우리 우리 회원이 임원이 추천 시에는 그거는 완전히 공개하고 추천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예,
그러니까 그거 차라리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공정성이 있고 다른 데서 예를 들면 우리 그 어, 국장님이 누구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공정성이 그렇죠.
그러면 그 국장님이 그거는 왜냐 우리 멤버가 아니기
알아야 되니까.
그렇죠.
때문에 하시는 거는 당연한 거고요.
음.
그래서 지금 아까 우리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는 공정하게 했다라는 거를 계속 비춰줘야지 되거든요.
네.
우리
맞아요. 저는 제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특히 그냥 일반 뭐 다른 것도 다 잘하셨어도 여성 권익을 위해서 여지까지 노력 많이 하신 분들, 그 여성 또, 어, 우리 사회, 한인 사회를 위해서 특히 그런 분들, 네, 그런 거에 포커스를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어, 그러면 예. 음, 예. 좋습니다.
그냥, 그냥 일반적인 훌륭한,
특히 일반적으로 주최 측에서 주최 측 사람을 뽑는다는 건 조금 이상해요.
안 돼요. 네. 그러니까 그건 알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그 안 된다는 안 된다는 그거는 없지만 뭐 안 된다고 항목을 넣을 수는 없지만 아무래도 외부에서 받아서 드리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은 음, 생각이 드네요.
농담, 나 뽑아줘. 내가 이렇게 나 뽑아줘. 그럼, 그러면 거기에 그래서 제일 중, 좋은 거는 우리 오신
네.
네.
분들이 많이 다 막 기사도 기사지만 저희들보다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음, 잘 써주시고.
그러니까 추천을 좀 이렇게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 같은 상금을 알려주면 많이 추천할
아유, 네?
우리 이걸로 좀 씁시다.
아니, 우리가 저희가 업고 다닌다고 <laughs> 좀 홍보 좀, 홍보 좀 해주시면
씁시다.
좀, 좀
우리
어,
지금 이 코인 조직이 이 한국 정부와 무관하게 이렇게 네트워크로 이렇게 이렇게 살아 있
네, 있습니다.
있습니다. 예.
살아 있을 수 있어요.
저희가 코인이 있고 코이너라는 단체가 또 있습니다.
어. 음, 음,
그 코인 재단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 코이너라는 단체가 예전부터 코인이 그러니까 어, 한, 한 오 회 정도였을 때 생겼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코인이라는 단체들이 연세들이 드시고 또 코인에서 뭐 탈퇴하신 분들도 이런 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재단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 어, 어떻게 다시 말, 다, 바꿔 말하면 동창생 모임이라 그래서 코인 재단 본부가 또 있어요.
음, 음,
자, 요렇게 코위너라고
그래서 이 년, 이 년마다 임기가 거기도 이사장이 바뀌고 그렇게 해서 그 전에 이제
음,
인터넷 한번 서치해 보세요.
우리 한국대회 행사 때 어, 항상 동포재단에서 갈라 나이트를 해주셨었는데 이것도 좀 이제 정부에서 하는 게 조금 서로 힘들다 보니까 코이너에서 맡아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여성 네, 여가부가 만약에 폐지된다면 또 다른 뭐 부서가 될 수는 있겠으나 어쨌거나 그렇게 되면은 코이너에서 맡아서 아마 이 네트워크를 계속해서 이어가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만- 만에 하나, 만에, 만약에, 음, 음, 오케이. 예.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아니, 그런, 이제 그런 게 바람직해서.
네네네네.
네, 네.
그래서 어, every year 한국에서 한국 대회가 있지만 어, 코이너는 이 년마다 한 번씩 돌아가면서 세계에서 지금
그럴 것 같아요. 좋아요.
네, 네.
네, 세미나를 갖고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일곱 나라에서 그 코이너에 한번 들어가 보시면
음, 네.
음, 음,
여지까지 칠을 했어요. 그 브라질에서도 하고 호주에서도 하고 여러 번.
네네네. 브라질 상파울루에도 했었고, 그러니까 작년, 재작년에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하기로
카톡으로,
스페인도.
했었는데 무산됐죠.
카톡으로 링크를 보내주세요. 카,
어.
링크, 네네네네네.
카톡으로 링크를.
네, 그럼 더, 더 이상 질문 사항 없으면은 시장하시면 얼른 식사하시고 감사합니다. 멀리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